사랑하는 이안이 생일 축하합니다. 예. 호.
호 해봐.
이렇게. 또 해볼까? 호 해볼까?
응.
호. 이안이 호.
호 불어봐.
호. 어.
한 번 더 다시 세게.
호. 호.
이렇게.
해봐. 예. 끝. 아 뜨거.
먹을까?
맛있죠? 이안아 어디가? 이안아 어디가? 뭔가 굳은 것 같은데? 끼꿍 또? 우와. 아이고. 어? 여기 양쪽에서 좋다. 이거는 좀 작아서 하나 장만해도 될 것 같은데? 벤츠 팔고? 멋있어요, 이안 씨.
가자. 오늘만 제가 3시간
응.
4시간 내로 돌릴게요.
응. 이안아 선물. 이안아, 이안아. 이안이도 선물 받아.
또 선물 받을까?
어.
선물.
이안아 빨리 빨리.
어디 갔어?
와 선물 선물. 이안아 여기 여기. 이안아 선물 받아. 선물 주세요.
할아버지 선물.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잘했어. 우리 이거 뜯어보자. 산타.
응? 표정 뭔데? 얘 이거 잡아, 이거 잡아, 이거 잡아. 이렇게 이렇게 잡아.
에. 역시 빠방이 최고야. 우와 우와 우와. 까꾸.
까꾸. 우리 친구 선물 받았어요?
네.
할아버지요. 그래요. 아이고, 받아서 기분 좋았어요?
감사해요. 네. 감사합니다. 어? 혹시 산타인가, 이안아?
25년부터 광명사랑 있잖아요.
더 많은 첫걸음이 시작될.
아. 에? 끝? 네? 이거 뭐야? 옳지. 잘했어요. 맛있구나.
뭐?
뭐? 아, 귀여워.
없어.
없죠? 어? 있네. 아, 예뻐라. <laughs> 드레스야. 아우, 어머나! 아니야. 삐리삐리. 삐리삐리. <laughs> 다시, 다시.
바이.
자.
잘 먹는다.
얘는 다 큰 애고 얘는 애기예요. 얘 엄청 착해요.
아, 세상에.
안 싸우면 괜찮고 싸우면 말씀 주세요.
아, 네네. 이한아, 여기 애기 주세요.
이한이 잘 준다.
안 무서워해, 안 무서워해. 이한이가 좀.
애가 어리니까 그냥 쉰 다음에 한번 데리고 올게요.
네.
그리고 여기 나와서 돌아다니는 애들은 다 큰 애들이에요.
싸우지 마.
걔네들 만지거나
어이구. 우와, 이한이 안 무서워해.
안 무서워해.
먹이 주는 건 괜찮은데 먹이 이렇게 주면은 무는 애도 있어서 이렇게 주면 안전해요.
괜찮아? 이한이 진짜 안 무서워한다. 그런가?
쫄았어. 날아다니는 건 좀 무섭다. 엄마가 정신이 없다. 날아다니니까.
아이고.
얘는 이유식 먹어요. 이유식 거의 막바지라서 이렇게
거침이 없다.
아이가 저게.
응, 이한이가 줘. 이한이가 줘봐.
아, 이거 손 힘들어. 힘들어 그냥.
어?
아, 얘 말이야. 자꾸 손으로 와요.
근데 얘 진짜 순하다. 응, 이한이가 줘. 아, 해봐.
어디 만약에 뭐 날아가거나 그러면 데리고 올 때 이렇게 가슴을 쏘면서 이렇게 데려오면 돼.
이한이 깎아. 얘 코 나왔어?
지금 굉장히 긴급하다.
뭐? 물티슈?
얘네가 이렇게 자는 거가
아이고 잘하네.
얘랑 얘랑 먼저 내야 되나? 아니야, 얘도 같은 종류야.
줘야지. <laughs> 약 올려?
줘. 이한아 새가 먹고 싶대.
내가 줘야지. 새 줘야지.
아이고 잘 먹네. 아이고 진짜 잘 먹는다.
삐졌어? 안 줘서 삐졌어? 화났어?
이한아, 엄마가 뭐 줄게. 이한아, 엄마 손. 짠! 이게 뭐야? 찰칵찰칵 하는 거지. 자. 헉, 됐다. 잠깐만, 잠깐만. 이렇게 해서 이거 눌러봐. 이거. 이렇게 하면 어때? 짱이지? 우와. <laughs> 우와. 꾹해. 우와. 잘했다. 엄마 찍어줘. 엄마 이거도 찰칵. 예쁜데. <laughs> 예쁜데.
없죠?
없죠. 뭐가 없죠? 랄랄랄랄랄랄랄랄랄. Super shy, super shy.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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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유, 이제 옷 입을까? 가자.
안녕.
안녕. 헉! 뿌잉, 뿌잉. 안녕 해줘. 안녕 해줘.
따지.
짧다. 아, 팔찌.
따지.
팔찌.
뭐야?
팔찌.
뭐야?
팔찌. 팔찌.
뭐야?
그거 팔찌.
아이고.
아이고. 팔찌예요.
아이고.
아이고. 이거 뭐야? 팔찌. 아야야. 삐 해봐, 삐.
따지.
팔찌. 아, 이렇게 요리조리 봐야 돼.
따지.
어, 팔찌.
에.
<laughs> 안녕.
따지.
팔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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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따지.
팔찌.
이지.
<laughs> 팔찌.
뭐지? 뭐지?
팔찌.
따지.
팔찌.
뭐지?
뭐지?
뭐야?
그렇다면 그거 해봐.
뭐야?
안녕 해봐.
안녕.
<laughs> 아이고.
안녕. 안녕.
안녕. 아, 예뻐.
안녕.
안녕. 뿌잉뿌잉도 해봐.
빼빼.
어이구, 잘하네. 그럼 예쁜 집. 아, 잘하네요. 우와. 아파트, 아파트. 우와. 우와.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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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돼지코는 어떻게? 응?
에,
토끼. 깡총깡총 토끼.
빼.
네. 뭐야?
까끼.
팔찌.
이고.
이거 빨간색 거 어디 갔어?
이고.
아우.
까끼.
팔찌.
아끼.
아!
이고.
여기 있다.
까끼.
응, 팔찌.
깨. 안녕.
안녕. 이거는?
안녕.
안녕. 이거 안경.
안고.
해봐.
안고.
잠깐만. 됐다. 너무 멋있잖아.
엄마.
우와. 네. <laughs> 잘했어. 쪼. 조심하세요. 네 해야지.
네.
그래 그래. 조심해야지.
네.
아이고 잘하지. 미색 꼬물이. 공빵 하러 가자. 응. 우와. 오. 쇼. 오. 얀이도 뻥해. 형아 주변에 가면 아야아야 해. 형이 멋있지? 와, 형 잘한다. 야나. 야나 공 여기 있다. 우와. 그렇다면 뻥. 어, 어떻게 하지? 아이고. 멍.
아버.
어, 예쁜지. 아하, 아하. 아하. 와! 우와. 또 할 거야? 그래. 아이고. 아이고. 일어나서. 그렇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형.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오, 잘했어. 응. 고맙습니다. 응. 이한이 먹어. 응. 이야. 응. 이야. 아주 잘생겼다, 너.
예.
네, 여보세요. 맞네. 아, 이한이 있나요? 이한이 지금 놀이터 갔어요. 네. 먹었어?
네. 네.
안 돼. 어? 아톰이다. 어? 아톰이다. 어? 어? 헐. 아니, 아니야. 물 먹으면 안 돼. 어허이. 안 돼. 아야, 이한이 왜 이래. 어. 에 이러면 안 되잖아.
네.
물 아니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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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옳지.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머니 생일 축하합니다.
오, 오, 오.
오,
어, 뽀뽀했어? 뭐야, 얘 뭐 하는 거야? 갑자기. 뭐 저래?
뭐야?
어머?
뭐 하는 거야?
어머? 뭐 하는 거야, 둘이? 어머? 어머? 뭐야? 너네 뭐야 도대체? 뭐야, 뭐야? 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머니 생일 축하합니다. 오.
됐다.
우와.
응.
우와, 잘 먹는다. 맞죠? 우와, 이한아. 어, 뭐야? 아 해봐. 아 해보세요. 맛있죠? 어, 이한이 한번 볼래? 자, 어, 우리 할머니 전화하자.